마포구의회에서는 마포구가 추진 중인 어르신 효도밥상 사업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재정 계획이 허술하고 또 중복 사업이라는 지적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5분 발언에 나선 국민의힘 이상원 의원. 먼저 효도밥상이 갖고 있는 취지에 대해서는 공감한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재원. 현재는 시범사업 기간으로 160명의 어르신들에게만 식사를 제공하고 있지만 시범사업 후 급식 인원을 490명으로 늘리면 약 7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구는 이중 절반인 3억 5천만 원을 기탁금 등을 통해 충당하겠다지만 결국 주민들의 돈을 걷어 사업을 하겠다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주민참여라는 말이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는 결국 구민들부터 돈을 걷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따뜻한 겨울나기 등의 모금 사업으로 지친 공무원들을 종용하여 또 모금을 실행하고 있으며, 공무원들의 자신의 밥상을 업어가며 효도 밥상을 차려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사업 설계와 추진 과정도 불투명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범사업 대상지 선정에서부터 수혜자에 이르기까지 일부 어르신들을 위한 사업으로 전락할 우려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업의 혜택을 받는 대상자는 이미 다양한 창구를 통해 복지 서비스를 지원받고 있는데 이름만 다른 무료 급식 서비스가 하나 더 늘어난 것뿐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사업의 절반을 구민들로부터 후원받겠다는 것으로 화려한 홍보의 이면에는 부실한 사업 계획이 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포구는 즉각 보도자료를 내고 해당 내용을 반박했습니다. 먼저 어르신 효도밥상 사업은 지역 밀착형 복지 서비스라는 것, 재정 계획이 허술하다는 비판에 대해서는 자발적 후원을 폄훼하고 모독하는 발언이라 규정했습니다. 공무원 종용에 대해서도 근거 없는 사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구청장과 같은 당인 여당에서 구정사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 가운데 일부에서는 갈등이 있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조심스럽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